이따 와.
따라와.
빨리.
알았어. 따라가고 있어요. 우리 서원이도 이제 수어장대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
아빠, 조용히 해.
응, 응, 왜?
우리 시계잡기야.
술래잡기야?
아, 그래서 조용히 해.
응? 응, 알았어.
나 옷이랑 여기라도 가봐야 돼. 아빠, 너 왜 언제 도착해?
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성남 톨게이트 지나고 있어요.
하남이잖아. 아, 성남이야?
예, 성남인데요. 우리 서진아 이제 남한산 거의 다 왔어요.
그런 게는 나 진짜 절대 안 해.
야, 초록초록하니 예쁘잖아. 얼마나 좋아.
아니, 지금 아니 그게 아니 그거는 좋은데.
나무 터널 같잖아.
그거는 좋은데 저 노란색 저거 부딪히면 완전 기스 엄청날 것 같아.
안 부딪히면 되지.
어, 버스도 다니네.
남한산성 올라가기 전에 밥 먹고 올라가자.
아빠 잠깐만, 면 있는지 아까 생각해보면
면 있는지 봐봐. 면 있어?
이런 거밖에 없네.
면 없지?
부대찌개인가 보다.
나는 얼큰한 순두부 짬뽕.
엄마.
저희는 만두 맛있게 먹어요.
네.
응.
개미 아니야? 개미다.
그거 맛있어?
개미야.
많이 먹어.
엄마, 여기 개미 있죠, 개미.
어, 뜨거. 이거 한 몇 시간 뒤에 맛있겠지?
방에 개미 있죠, 개미.
어? 언제 말하면 또 안 했네.
코에서 먹어서 하나 숟가락으로 먹어.
거미가 여기 돌아다니네. <laughs> 거미가 여기 있네.
여긴 자연이잖아. 서진아, 우리는 이 코스로 갈 거야. 여기는 이 코스 국왕의 길입니다.
아빠 등산하잖아.
여기가 남한산성 행궁. 여기 매표해야 돼요, 서진아. 매표소를 지나면 행궁이 나온대. 행궁이 뭔지 알아? 옛날 왕이 왔을 때 여기서 잠시 머물렀던 곳을 행궁이라고 하는 거래. 병자호란 때 여기서 잠시 인조가 머물렀던 곳이래. 들어가 보자. 여기 남한산성 가는 것보다 여기 행궁 둘러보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그러시네.
엄마, 내가.
가보자. 서진아, 이런데 왜 이렇게 연못 있는지 알아? 저번에 얘기해줬잖아.
물 마시라고?
아니, 이런 거 불났을 때 여기서 물 떠가지고 불 끄려고 이렇게 연못을 만들어 놓은대.
아, 아빠 이거 안 깊네.
안 깊네.
아니, 깊을 수도 있어.
신발 안 벗고 들어와도.
여기 전시실이거든? 세계유산 남한산성이래.
우와, 대포다, 대포.
와.
뭔가 이렇게 있네. 아. 저기 도시가 있어.
지나가겠습니다. 간단하게 해놨네. 아,
우와, 종이 만들었다.
이렇게 돼 있는 건가 봐.
우와, 저 유명해요.
와, 집이 엄청 많네.
아, 뜨거워!
햇빛 때문에 그래, 조심해.
신발 벗어 들어가시나 봐. 신발 벗어.
여기는 좌승당이래. 좌승당. 여기서는 군사적으로 계책을 세웠대.
그래?
여기서 회의했나봐.
아, 근데 얘 초기 렌즈다. 얘 초기.
풀 깎고 계시네. 여기로 가보자, 우리.
자, 여기.
응.
나와. 빨리, 빨리.
따라와. 알았어. 따라가고 있어요. 서진아, 여기는 내행정. 잠을 자는 곳이래, 왕이. 가보자.
그러면 나 이거 빨리.
와. 야, 한서진, 근데 여기가 되게 의미 있는 곳이야. 왕이 여기서 지냈던 곳이란 말이야. 서진이 힘들어. 저 끝에 뭐 이렇게 하고 그런 게 용이나 뭐 저렇게 하는 게 왕이 지내는 곳만 하는 거라고 했어.
그냥 잠겨있어.
저기 못 가겠네. 이제 산성 가자. 행궁을 봤잖아. 여기 따라가다가 산 쪽으로 올라가면 이 코스로 가는 길이 나온대.
아빠,
이거 나무 신기하잖아?
야, 어떻게 나뭇잎에 꽃이 있지?
꽃이? 나뭇잎 위에 꽃이 그냥 있는 것 같아.
소진 이렇게 돼서 엄마 사진
벌이 많네, 여기는.
와, 이런 나무 처음 본다.
엄마 더 씻고 가자.
이제 우린 남한산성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우리 서원이도 이제 수어장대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
봐봐, 나 종이해.
응, 왜?
우리 시계잡기야.
술래잡기야?
나 그래서 종이해.
응? 응, 알았어. 여기 물 흐르라고 수로를 만들어 놓은 거야.
근데 왜 물이 없어? 여기 맞대.
서진이 잘 걸어.
살려주시라요.
살려주시라요. 왜?
힘들어.
힘들어?
밥 많이 먹고 이거 완전 밥을 30분
그러니까 아까 아빠가 밥 많이 먹으라고 했잖아.
밥을 10분만 먹어서 그런가? 아니, 저 먹을 게 없는 걸 어떡해.
아, 여기 한번 가고 해봐. 여기 한번 가고 해봐.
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.
콩국수 때문에 지금쯤
그렇지.
응.
여기 한번 보고 가.
100% 차 있을 거야. 어디야?
그렇죠.
의병의 중심 남한산성 수어장대까지 800km 남았다.
머리가 어디야?
아, 800m.
뛰어.
여보, 오빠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보는 뒷모습이 참 예쁜 것 같아.
아빠. 아빠.
알맞은 거 골라서 하나씩 올려주세요.
가장 평평한 일을 골랐어요.
탑 싸주세요.
아빠 이거 봐.
내가 가장.
서원이 했어?
난 괜찮게.
잘했어. 서원아, 힘들어? 거의 다 왔어. 250m만 가면 된대.
그거는 뭐.
너무 높아.
응?
근데 너무 높아.
250m만 가면 돼. 좀만 힘내자. 끝을 봐야지.
조금만 쉬다가.
응?
조금만 쉬다가.
좀만 쉬다 가자.
이거, 와, 좀 높아. 너무 높은 거야. 어? 나비다. 나비가 두 개야. 아빠 뒤에도 있고.
성원이 뒤에도 있고.
여기로 가는 거야? 어씨.
발 조심해.
나는 돌만 밟아야 돼. 알아서 잘 간다, 서원이. 바꿨어.
수어장대와 청량당.
뭐. 아무것도 없네.
여기서 온 사람들만 올 수 있는 거야.
또 계단, 아, 계단 좀 그만.
응?
계단, 아야. 나 계단 쉬어.
여기가 딱 올라가면 돼.
<laughs> 계단 쉬어.
할 수 있다? 대장. 대장 이렇게 힘들어하면 돼?
아빠, 아, 이거 이렇게 놓고.
대장 힘내.
여기 뭐 글자가 있어. 이거 들어와봐.
무망루네, 무망루.
이 영조 27년 몇 년이야?
1751년.
광주.
그래, 좀 앉을게, 여기서. 아, 안 당겨. 아, 진짜 힘든 나이야, 오늘. 어떤 힘든 나이야, 아빠. 아빠는 어떤 힘든 나이 같아.
너 그날의 광주에 있기 전이네.
어, 아빠 나 저 새.
성훈아, 여기 돌에 뭐 새겨져 있잖아. 그지? 도장처럼 이거 봐. 네모나게. 뭘까? 응?
아빠 여기 올라가서 저거 하고 있다.
봄.
나도 길 잘 몰라.
빨리 형한테 위치를 알려줘.
이거 뭐야지, 나도. <laughs> 거짓말이야, 안녕. 우리 벌써 많이 내려왔죠, 안녕. 봐봐봐. 빨리 내려가야 돼.
응.
빨리 내려와.